혈관 3개가 막혀있던 그런 상황인 거죠.
네, 네, 네.
근데 조금만 늦었어도 진짜 큰일 날
큰일 날 뻔,
네, 네.
뻔한 그런 상황인데
그러니까.
네.
지금은 어떠신 거예요, 그러면?
지금은 열심히 1년에 2번씩 병원에 열심히 가고 약 잘 먹고.
가고.
네.
그래도 좋아지셨으니까 미라클 푸드도 나오시고 그러셨잖아요.
네, 그니까.
네, 네. 이게 또 더 좋아지면 또 불러주겠죠.
<laughs> 그럼요, 선생님.
<laughs> 네.
네. 특히 다른 것도 좋지만 특히 혈관 건강에 좋은 그 음식들 있잖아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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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예.
아, 이게 이렇게 좋다며요.
그러니까요.
음.
선생님 좀 설명 좀
음.
네, 크릴은 오메가3, 인지질, 아스타잔틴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불포화 지방산입니다.
해주세요.
네.
미래에 꼭 필수로 섭취해줘야 하는 4세대 지방산이기도 한데요. 몸에서 저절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꼭 외부 음식으로 섭취를 해줘야 합니다.
음. 음.
난 다른 건 다 먹어봐도 얘는 못 먹어봤어.
음.
네, 크릴 오일의 별명이 혈관 청소부예요.
네.
혈관에 쌓인 지방을 녹여서 이제 선생님이 겪으셨던 심근경색은 물론
네.
네.
고지혈증 같은 그런 혈관 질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크릴 오일의 가장 큰 특징은 인지질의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건데요.
네.
인지질은 물에 잘 녹는 친수성, 그리고 기름에 잘 녹는 친유성 두 가지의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.
아, 그런 말 말고, 친수?
네, 좀
친수.
근데 그런 거 알기 쉽게 좀 말씀해 주셔야죠.
친수. 선생님 조금만 더 쉽게.
선생님께.
네.
네, 네, 쉽게 얘기해 주세요.
조금만 더 쉽게 부탁드릴게요.
네.
네, 그래서 제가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재밌는 실험을 준비해 왔는데요.
아, 그래요?
네.
예.
네, 크릴 오일의 능력 중에 하나 친수성, 즉 물과 친하다는 겁니다.
네.
여기 비커 두 개에 똑같은 성질의 물이 담겨져 있는데요. 먼저 1번 비커에 돼지기름을 넣고 한번 저어볼게요.
와, 동동 뜨는 거 봐.
아유, 안 섞이지, 저건.
당연히 안 섞이죠. 이거는 뭐 섞이면 이상한 거죠.
한번 저어볼게요.
그렇지.
너무 뻔하니까 사미자 선생님이
와.
네.
아무것도 안 적으시잖아요.
<laughs> 당연히 안 섞이지.
네, 아무것도 안 섞이죠.
네. 네.
그러면 여기 2번 비커에 같은 성질의 물인데요. 여기에 한번 크릴 오일을 넣고 한번 저어보겠습니다.
물에다 크릴오일
네.
네.
또 오일인데.
아유,
아우, 많이들 넣으시네.
저거 섞이면 난 딱 먹어야 돼, 저걸 구해서.
떴어요. 저으니까,
아, 녹는 거 봐.
여기엔 어떻게 되나요?
우와, 대박.
오. 이건 잘 섞이네.
우와, 물에 섞여요?
네.
그러니까 지금 기름인데 물하고 친한 거잖아요. 이게 바로
그쵸.
오,
친수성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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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